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를 만나리라. 우리 옆에 분에게 축복합니다. 예수를 만납시다. 우리 앞뒤로 보면서 예수를 진실로 만납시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진실로 다시 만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혹시 우리가 한평생 살면서 총 몇 명의 사람들을 여러분 만나고 있는지 아십니까? 어떤 통계에 보니까 한 사회학자가 연구한 자료에 의하면 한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만나는 사람들이 적게는 삼천 명, 많게는 오천 명가량이나 된다고 합니다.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요. 정채봉 작가가 쓴 에세이지 만남이라는 글에 의하면 만남에는 다섯 가지 종류가 있다. 그렇게 아주 만남을 잘 묘사를 해놓았더라고요. 첫 번째는 생선 같은 만남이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싱싱하죠. 하지만 금방 상하고 비린내가 나는 생선처럼 시기하고 질투하고 서로 싸우면서 원한만을 남기는 그런 만남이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지우개 같은 만남이 있답니다. 아무런 의미 없이 곧 기억에서 지워져 버리고 마는, 만나면 만날수록 시간이 아까운 그런 만남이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건전지 같은 만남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필요해서 만나지만 그러나 자꾸 만나다 보면 필요가 없어지는, 자신의 어떤 계산에 따라 만나는 그런 수지타산적인 만남이 바로 건전지 같은 만남이래요. 그리고 네 번째는 꽃송이 같은 만남이 있답니다. 좋을 것 같죠. 꽃송이 같은 만남. 처음은 굉장히 화려하게 피지만 나중에는 곧 지고 마는 끝이 안 좋은 그런 만남을 우리 정채봉 작가는 꽃송이 같은 만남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손수건 같은 그런 만남이 있다고 합니다. 슬플 때 눈물을 닦아주고 힘이 들 때는 땀을 닦아주는 서로를 의지하는 아름다운 그런 만남이 바로 손수건 같은 만남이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요즘 어떤 만남을 갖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이 만나는 누군가에게 어떤 만남의 존재가 되고 있습니까? 오늘 보면 일 절 예수님께서는 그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렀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라사 지방은 과거에는 원래 이스라엘의 영토였지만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면서 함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잊혀져 버린 땅이 바로 그라사인의 땅입니다. 그리고 그 잊혀진 땅에서도 또 잊혀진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그 사람이 오늘 귀신 들린 그라사인의 광인이지요. 오늘 이 사람은 성경에 보니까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럽다라고 하는 표현의 반대는 뭘까요? 깨끗하다. 우리가 그렇게 흔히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깨끗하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손발을 잘 씻고 정결하게 하고 다니면 그 사람이 깨끗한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적인 의미의 정결은 윤리적으로 내가 깨끗하거나 또 의식적으로 내가 손발이 깨끗하거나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그분 안에서의 깨끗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있으면 깨끗한 사람이고 그분 바깥에 있으면 부정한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 사람이죠. 우리는 죄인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깨끗해진 사람들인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볼 때에 더럽다라는 것은 그러면 어떤 뜻입니까? 바로 그리스도 바깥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그리스도를 대적하기까지 하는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이 귀신을 이야기할 때에 더러운 귀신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존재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존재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이 귀신은, 귀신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구원의 사역들을 철저하게 대적하고 방해합니다. 그러니 이런 악령이 사람 속에 들어갔으니 그 사람의 삶은 스스로 결코 하나님의 구원을 맛볼 수가 없습니다. 그 인생은 한없이 절망의 감옥 속에 갇혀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 되고 마는 것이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성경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전에 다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공중의 권세 잡은 자의 지배를 받는 삶을 살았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공중 권세 무슨 이야기일까요? 공중 권세라는 것은 저 공중의 어떤 권세, 어떤 공간의 권세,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공중 권세를 잡았다는 것은 이 마귀가 사람들의 의식 세계를 지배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마귀는 사람들의 의식 세계 가운데에 역사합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생각하는 것, 또 내가 말하는 것, 또 내가 행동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사람들은 스스로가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 마귀의 지배와 영향력 가운데서 사람들은 언제나 생각하고 또 말하고 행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가끔 스피드 게임을 즐기는 젊은이들이 광란의 질주를 하는 경우가 있죠. 영종도라든지 어, 여러분 이런 곳에 그 쭉 길게 뻗어 있는 그 도로에서 한밤중에 차들이 서로 먼저 달리기 위한 그런 레이스를 펼칩니다. 때로는 그렇게 하다가 어, 가드레일을 들이받거나 자기들끼리 받쳐서 심지어 죽기도 하는 그런 일들을 행하지요. 그런 광기가 어디서 올까요? 바로 마귀가 어떤 사람들 속에서는 그와 같은 광기를 집어넣으면 사람들은 자기의 생명이 그렇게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지 못한 채 그 죽음 앞에 자기의 생명마저 내어 던지면서도 그런 스피드를 즐기는 일에 여러분 나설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더러운 귀신은 이처럼 한 청년의 인생 가운데에 깊이 들어왔습니다. 그 인생 전부에 대한 지배력을 오늘 본문에 보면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 청년의 지성은 완전히 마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무덤을 거처로 여러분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는 스스로의 감정 또한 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시시각각 괴성을 지르고 무덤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가 하는 모든 행동들 하나하나는 자기 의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행동들이 귀신의 지배를 받고 그렇게 하고 있을 뿐이지요. 그는 종종 귀신에게 내몰려 광야로 나아가기까지 했다고 했습니다. 벌거벗은 몸으로 신발도 신지 않은 채 광야로 내몰린 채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광인은 살아있긴 하지만 실상은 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살아있긴 하지만 죽은 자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사단은 이 마귀와 그리고 그의 졸개들인 이 귀신들은 세상 가운데서 사람들 가운데 역사해서 사람들의 의식 세계를 지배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노리는 목적이 뭡니까? 바로 인생들을 철저하게 파탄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인생들을 파멸에 이르게 하는 거예요. 맑은 정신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은 그런 모든 인생들이 예수님을 알지 못하죠. 예수님을 부인하죠. 때로는 예수님을 대적하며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들이 이 땅에서는 파멸을 맛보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죽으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과 파멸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마귀는 언제나 사람들을 그렇게 속이고 사람들의 의식 세계를 지배해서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고 예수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도록 그렇게 그 의식 세계를 조장하고 있는 것이죠. 부산과 인도의 점쟁이 꿈의 학교 설립자인 고 강준호 목사님의 어머님은 막내를 낳으면서 귀신에 들렸습니다. 그 어머님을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처음 봤습니다.
멀리서 뵌 그 어머님은 지금 제 눈에도, 제 눈으로 보면 참 아름답고 그리고 고우신 그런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귀신에게 사로잡힌 어머님의 눈빛을 가까이서 보면 광기가 그리고 때로는 살기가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가끔씩은 칼을 들고 저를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도 있었습니다. 그 불쌍한 여인에게 들어온 귀신은요, 한 여자의 인격 그리고 그녀의 인생 전부를 여러분 무너뜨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저는 그분이 귀신 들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귀신에게 사로잡혀 지내면서 귀신이 시키는 말을 하루 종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는 말들을 하루 종일 이야기를 합니다. 귀신이 시키는 행동들을 합니다. 원래 그분은 굉장히 선하고 착하고 아름다운 심성을 가지신 그런 분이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귀신이 시키니까 포악해지고 그리고 감히 예전에 상상할 수 없었던 칼을 들고 사람을 죽이려고 쫓아다닌다든지 그와 같은 행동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결국은 허무하게 돌아가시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감사한 것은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그 영을 맑게 해주시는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강준호 목사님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 분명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참 너무나 감사했지만 일평생 귀신에 매여서 귀신이 시키는 대로 사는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고 여러분 안타까운 삶인지를 저는 곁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마귀와 귀신들의 실체입니다. 그들은 인간의 인생을 철저하게 파괴시키고 무너뜨립니다. 사람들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실상은 그들에 의해 자신들의 의식, 의식 세계가 잠식을 당한 채 마귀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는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말하고 자신이 결정한 대로 행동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실상은 마귀의 생각이고 마귀가 시키는 일을 하고 있는 줄을 모르는 것이죠. 그들의 삶의 결국은 무엇입니까? 마귀가 노리는 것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간의 완전한 파멸뿐이라는 것이죠. 오늘 광인의 삶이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은 정반대입니다. 하나님 인생들이 귀신에게 사로잡혀 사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인생들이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인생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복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생의 참된 목적을 깨닫고 목적을 따라서 그 목적을 이루며 보람 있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생들 가운데 계획하신 뜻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최초의 사람 아담을 만들고 난 다음에 그 아담을 어디에 두셨죠? 에덴 동산에 두지 않습니까? 에덴은 뜻이 뭐죠? 기쁨이란 뜻이거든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지는 하나님 만드신 동산의 이름에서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기쁨이란 뜻을 가진 에덴 동산에 인간을 거기에 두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 인생이 한없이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계획한 인생의 삶인 것입니다. 한번 저를 따라 고백해 봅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내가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시작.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우리 한번 이렇게 진실되게 고백해 봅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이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한 번 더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며 내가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항상 인간들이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축복된 삶을 사는 거예요. 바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당신은 고통 가운데 죽을지언정 인생들이 죄와 사망과 마귀의 저주 가운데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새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란 것입니다. 그러니 인생이 모든 삶의 문제를 넘어서서 인생의 참된 행복과 기쁨, 사람다움의 새로운 삶을 여러분 살아가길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기쁘고 복되고 새로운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어떤 일을 새롭게 계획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일을 새롭게 도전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삶의 환경이 바뀌어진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새로운 삶을 정말 인생이 꿈꾸는 가장 최고의 기쁨과 여러분 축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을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예수님을 만났는데 왜 바뀌지 않느냐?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저주받은 인생은 예수님 만나면 축복의 인생으로 바뀝니다. 슬픔의 인생들은 예수님 만나면 기쁨의 인생으로 바뀝니다. 절망의 인생은 예수님 만나면 희망의 인생으로 바뀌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예수님 때문에 희망이 생기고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워질 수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났는데 내 인생이 여전히 슬프고 여전히 내가 절망 가운데 있고 내 인생의 새로운 삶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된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거예요. 광인을 처음 대면했을 때 그의 상태는 참으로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예수님 만나지 못한 사람의 상태를 우리에게 잘 드러내 보여줍니다. 그럼 완전히 철저히 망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여러 번 쇠고랑과 쇠사슬을 묶었지만 쇠사슬은 끊어버리고 심지어 쇠고랑도 깨뜨려서 그 어느 누구도 이 광인을 제어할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통제 불가능의 인생이 되고 만 것이죠. 완전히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도 더 망가질 곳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망가져가는 인생이 바로 이 광인의 삶입니다. 그의 삶의 문제는 너무나 심각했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이런 광인에게 무슨 인생의 희망이 있겠습니까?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고칠 수 없이 망가진 사람의 표본을 오늘 마가는 우리에게 이 광인을 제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는 오늘 이 사람처럼 문제가 얼마나 오래됐는지, 그 문제가 얼마나 심각하고 큰지 그런 것은 아무런 의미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났느냐 만나지 못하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우리의 문제가 아무리 크고 우리가 아무리 오래된 어떤 문제들을 끌어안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다면 내 삶은 달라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인생의 모든 해답이 있고 예수님만이 인생의 모든 길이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지 않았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우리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오늘 광인과 같이 우리의 의식 세계가 귀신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귀신이 이끄는 대로 우리 인생이 끌려다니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귀신이 세상으로 이끌면 세상으로 가야 됩니다. 귀신이 술집으로 이끌면 술집으로 가야 됩니다. 귀신이 나의 삶을 망치는 대로 이끌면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 만나지 않았다면 일어날 삶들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 인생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이 찾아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사울이 바울로서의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진 것처럼 우리 인생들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영광과 권세를 누리는 복된 삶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삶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삶이고 축복된 삶인지. 여러분, 바울은 그가 사울로서 살아갈 때의 모든 영광들을 다 버렸습니다. 모든 지식, 모든 권력, 모든 부 다 버리고 예수 한 분 얻는 것을 그 인생의 가장 큰 기쁨으로, 축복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이 그와 같습니까? 삭개오처럼 돈 버는 것에 혈안이 되어서 귀신에게 묶여서 자기 민족조차 팔아먹어버리고 그렇게 일생을 돈의 노예로 살아왔던 삭개오도 예수님 만나니까 그 모든 돈들 여러분 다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예수님을 쫓아갑니다. 예수님 한 분만을 내가 얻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인 줄을 깨닫게 된 것이죠. 예수님 만난 사람은 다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의 삶은 새로워졌습니까? 예수님 만남으로 여러분의 삶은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어졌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만남으로 슬픔의 삶이 기쁨의 노래가 여러분 입술에서 끊이지 않는 사람이 되어졌습니까? 제자반 숙제를 하다 보니, 검사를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숙제 가운데 그렇게 써놓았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쭉 찬양을 부르는데 찬양을 계속해서 불러도 불러도 얼마나 벅차고 감격되고 기쁜지 내 입술에 하루 종일 찬양이 끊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런 고백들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그렇게 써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나면 우리 입술에 이와 같은 찬양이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를 만난 인생이 어떻게 절망 가운데 있겠습니까? 예수 만나면 우리 인생이 희망으로 넘실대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미국 시카고에 있는 어느 한 교회에서 세 살짜리 어린 아이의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음식을 먹지 못해서 굶어서 죽은 아이였습니다. 그 아버지가 이 아이를 돌보지 않아서 돌볼 부모가 없어서 세 살짜리 아이가 굶어 죽었습니다. 이 불쌍한 아이의 장례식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사회자가 기도하는 중에 남루한 옷을 입고 충혈된 눈으로 찾아온 한 알코올 중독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기도하는 틈을 타서 아이의 발에 신겨있던 신발을 벗겨냅니다. 그리고 그것을 팔아서 술을 사 마셨습니다. 그가 바로 이 죽은 아이의 아버지였습니다. 이십 년이 지난 후에 시카고 제일장로교회에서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한 사람이 외치는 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죽은 딸의 장례식에서 신발을 훔쳤던 파렴치범은 바로 저였습니다. 만물의 찌꺼기 같은 나를 다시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삼아주신 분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이 아이의 아버지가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서 세월이 지나 목사가 되고 시카고 지방의 유명한 부흥사까지 되어져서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삶의 간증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멜트라드 목사님이라는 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이와 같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젊은 나이에 성공의 길에 들어섰던 영국의 한 변호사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영국의 의사당 앞에서 비중 높은 변호를 하기로 그렇게 계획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부담감과 긴장감이 있었던 탓에 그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에 출세가도를 달리던 그의 모든 인생은 점차 망가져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정신 착란 증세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병원에서 지내야 하게 됐습니다. 급기야 그는 자신이 너무나 더럽고 추하며 무가치한 존재라고 그렇게 생각하기까지 이르고 자살까지 시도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인생에 놀라운 반전이 찾아왔습니다. 그를 불쌍히 여기던 많은 주변의 친구들, 특별히 예수 믿는 친구들이 그에게 예수님을 소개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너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 쓰레기 같고 폐품 같고 아무 쓸모없는 인생 같고 버러지 같고 더러운 인생이라고 너는 너의 인생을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사람들은 다 미쳤다고 광인이라고 손가락질하고 아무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예수님은 그 광인에게도 그를 찾아가서 만나주시고 그 인생을 새롭게 하신 것 같이 너의 인생도 예수님 만나면 바뀔 거야. 여러분, 이 변호사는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난 뒤에 그 인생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그의 인생이 세월은 좀 걸렸지만 십 년에 가까운 시간들이 흘러가면서 그는 온전히 제정신을 차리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는 주께서 자신의 더러운 죄를 담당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자신의 추한 삶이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고, 쓸모없다고 생각되는 인생이 주님 안에서 새로운 가치로운 인생이 되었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런 시를 남깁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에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 권세 한없이 크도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의 간증에 여러분 그 가사 주인공이 바로 윌리엄 카우퍼라는 인물입니다. 윌리엄 카우퍼는 영국 문학사에 있어서 나중에 고전 문학가로 손꼽힐 만한 유명한 인물로 평가를 받게 되어집니다. 이제 그는 세상의 굴레로부터 영원히 해방된 자유의 몸이 되어서 사절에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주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쓸모없다고 생각되던 나의 인생을 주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오늘 이 사람은 깨닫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이 가운데 아직도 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까? 귀신이 준 생각을 품고 귀신이 준 말을 하고 귀신이 준 행동을 하면서 여전히 귀신의 지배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분은 이 가운데 안 계신가요? 또는 자신의 인생의 문제로 인해서 살아도 산 것 같지 않고 행복과 기쁨이 없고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인생의 뚜렷한 목적도 없고 방향 감각도 상실한 채 마치 망망대해를 표류하고 있는 배처럼 그저 흘러가는 그런 시간대로 인생을 살고 있는 분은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에 만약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광인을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그를 만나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그에게 새로운 삶을 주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광인조차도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이 광인을 만나기 위해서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면 지난 밤에 풍랑이는 바다를 항해하면서 이 거라사 지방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지난 밤에 풍랑으로 말미암아 난파당할 뻔한 순간도 있었지만 광인을 만나고자 하는 주님의 그 마음을 광풍조차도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이와 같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너무나 만나고 싶어합니다. 지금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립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과의 만남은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을 일이고 또한 축하받을 일이라는 것이죠. 축제의 잔치가 예수님을 영접한 자의 삶 속에 시작이 되어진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주님의 거룩한 부름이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겸손한 예수님을, 겸손히 예수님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에 영접하십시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으시고 예수님 안에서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새롭고 축복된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광인과 같은 인생인 저희들을 찾아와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만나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고 소망 없던 인생이 소망을 갖게 하시고 슬픔의 인생이 기쁨으로 인생으로 바뀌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주님의 큰 사랑을 우리가 받았으니 늘 주님의 사랑 안에 머물게 하시고 이 사랑을 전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주님의 이 사랑을 만나지 못한 자가 하나님 이 가운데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자신의 인생의 구주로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이 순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